안녕하세요. 사교육이 넘치는 세상에서 아이 교육시키느라 힘드시죠? 저 역시 그런데요. 늘 아이를 위해 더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사교육 세상에서 살아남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 제가 가진 생각들을 오늘부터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수학 문제집 풀 때 시간제, 분량제, 과연 어떤 게 더 효율적일까요? 둘째의 경우에는 처음부터 저항이 많았어요. 하루에 한 문제만 한 적도 있고, 하다가 울고불고 막 연필로 문제집에 그어놓고 찢어놓고, 아우 정말. <laughs> 그래서 이를 어째야 하나 둘째는 좀 새로운 접근이 필요했어요. 아예 내려놓고 하루 한 문제라도 좋으니까 제발 화 안 내고 해보는 거, 그게 목표였어요. 우연히 처음에 쉬운 문제가 걸리면 좀 이제 막 격려해가지고 한 두어 개 더 시키고, 그리고 첫 문제부터 어려운 게 걸리면 그날은 그냥 그 문제 풀지도 않고 막 거부하고 막 그러니까 그날 그냥 공치기도 했어요. 그래도 이제 한번 아이랑 문제집을 시작하기로 한 그때부터는 이제 그 시도 자체는 그래도 항상 했던 것 같아요. 두 개를 풀던 세 개를 풀던 아니면 이제 첫 문제부터 그냥 공을 치던, 일단 시도는 빼먹지 않고 했죠. 나중에는 이제 저도 깨가 나니까 어렵거나 서술형이 먼저 나오면 이건 먼저 그냥 제껴놓고 아이한테 좀 아이가 풀만한 거, 풀 수 있을 만한 거, 그런 거를 이제 골라서 권했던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엄마랑 같이 좀 더 생각해보고 접근하자라는 식으로 그냥 슬쩍 넘어가고 이제 좀 할 만한 걸로. 왜냐하면 심화형이니 서술형이니 그런 거 다 제쳐놓고 일단 하려고 해야 하는 마음이 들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저항정신이 강한 애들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순종적인 아이들이 있고 <laughs> 처음부터 낯설고 어렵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일단 저항부터 하고 보는 거죠. 그리고 마침 또 둘째잖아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주로 떼부리는 말투잖아요. <laughs> 저희 애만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 두 개가 합쳐져서 저항이 심하죠. 이런 아이들은 아예 기대치를 낮춰야 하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이런 상태로는 그냥 시간제니 분량제니 이런 거 지금 논할 때가 아니잖아요. 그렇게 1년 정도를 지속해왔고 2학년이 돼서는 20분 정도만 해보자고 접근했던 것 같아요. 2학년이니까 20분은 해야 되지 않겠니 하는 <laughs> 이상한 논리로 일단 이렇게 듣든 안 듣든 저는 그런 논리를 가지고 아이한테 이렇게 주입을 시켰죠. 슬며시. 그러면서도 문제집 던지고 꾸겨버리고 하여튼 둘째와는 많은 추억이 있어요. 그렇게 주 4번 정도? 저희 아이가 학원을 많이 안 다녀서 한 주 4번 정도 한 2페이지 내외로 이 정도는 이제 할 수가 있게 됐고, 지금은 4학년인데 3학년 정도 돼서부터는 이제 스스로 수학을 꺼내서 할 정도로는 자리가 잡히더라고요. 물론 지금도 좋은 마음은 아니에요. 아유, 놀고 싶은데 일단 수학해야 되니까 좀 이렇게 힘들어할 때도 많고, 또 어쩔 땐 또 유연하게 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달라진 점은 오늘 해야 한다는 거는 아이가 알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스트레스 받는다는 것 자체가 자신의 일이라는 걸 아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기까지는 힘든 과정이었는데 일단 꾸준히 했고, 그리고 2학년 때는 체계를 조금 이제 잡아가던 시기라서 어떻게든 아이를 앉혀야 되잖아요. 자리를 이렇게 팽개쳐버리면 이제 모든 게 말짱 도루묵이니까 일단 앉아있을 때, 연필 잡고 있을 때 입에 뭐라도 막 넣어줬던 것 같아요. 사탕도 넣어주고 마이쮸도 넣어주고 하다못해 여름에는 얼음이라도 넣어줬어요. 얼음 한 개당 한 문제다 막 이러면서. <laughs> 지금은 작은 아이도 최소 30분 정도로는 이제 컨디션이나 난이도에 따라서는 달라지지만 최소 30분 정도 한 페이지에서 4페이지 정도 왔다 갔다 해요. 분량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치만 이제 그렇게 학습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난 시간에 걸쳐 첫째 아이, 둘째 아이 둘 다 가정에서 홈스쿨로 수학 학습을 해오면서 두 아이 다 시간을 정해놓고 학습해보기도 했고 분량으로 정해놓고 학습해보기도 했어요. 그치만 꼭 시간제를 고집한 건 아니고 분량도 꼭 반드시 채워야 한다고 강요하지도 않았어요. 약간 열어두었다고 해야 되나요? 그 시기나 아이의 기질별로 시간으로도 분량으로도 적당한 이제 범위를 두 가지로 다 정해주고, 그리고 스스로 그 마지노선은 맞추도록 유도를 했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 본인이 오늘 컨디션에 따라 시간으로 어느 정도 채우고 싶다라고 하면 시간에 맞는 3학년이면 30분 정도, 4학년이면 40분 정도, 저는 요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분량으로 오늘 여기까지 끝내야겠다 하는 마음이 들면 예를 들어 자기가 마음속에 2페이지라고 정하고 2페이지가 3학년인데 불구하고 40분이 걸릴 수도 있지만 그 정도 시간에도 오케이 되고 분량에도 오케이 되니까 그건 이제 스스로 어느 정도 마지노선만 맞추라고 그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이제 가이드를 줬어요. 제 생각에는 큰 틀에서 학습 계획을 짜려면 결국에는 분량으로 가는 방향이 맞다고 봐요. 그렇지만 아이에게 분량을 지나치게 강요해서 학습이 싫어지고 멀어지게 만드는 것은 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나치게 긴 시간 학습으로 이어지게 방치하는 건 이제 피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아주 난도가 높은 문제집도 있잖아요. 그런 사고력 문제집을 풀 때는 사실 2페이지, 3페이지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게 아이한테 좀 무리할 때도 있거든요. 그럼 아이가 너무 지쳐버리고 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양을 줄이고 일단 그 시간만큼 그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하고 그런 노력들을 인정해 주는 거죠. 결론은 시간제냐 분량제냐 한마디로 뭐가 효율적이다라고 딱 말할 수는 없는데 둘 다 장단점이 있다는 걸 아이랑 직접 해보면서 파악하시고 그때그때 아이의 시기에 맞게 유연하게 이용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어려운 문제집은 시간으로, 그리고 비교적 쉬운 연산이나 단순 이렇게 계산하는 정도는 분량으로, 이런 식의 방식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려운 문제집은 이제 너무 분량으로 하면 아이들한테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그 분량 채우기 위해서 결국에는 날림으로 하게 되고, 그러면 아이한테 어떤 소득도 없잖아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수학이 싫어지게 만드는, 그리고 약간 날림으로 한다는 것 자체도 본인에게 약간 양심에 찔릴 수도 있고, 그리고 수학 실력에도 도움이 안 되고, 하여튼 여러모로 우리 도움되라고 아이 그렇게 문제집이니 뭐니 풀리게 어렵게 하는 건데 얻는 게 하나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읽는 것만 있고. 그러려면 차라리 문제수를 확 줄이고 그 시간 충분히 고민해 보라고 하는 것도 어려운 문제집을 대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드렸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은 둘째에 대한 경험담 말씀드렸어요. 둘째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저의 경우에는. <laughs> 그리고 첫째가 조금 수월한 편이어서 그런가 둘째가 더 어렵게 다가왔고, 정말 같은 뱃속에서 나왔지만 아이마다 다르구나라는 생각 늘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 첫째와 둘째에 대한 시간제, 분량제 학습 두 가지 다 경험했던 이야기 들려드렸는데요. 오늘 이야기가 어떻게 가정에서 수학 문제집 풀 때 하는 게 더 효율적인 학습 방법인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